사 장. 보아스가 성문으로 올라가서 거기 앉아 있더니 마침 보아스가 말하던 기업 물을 자가 지나가는지라. 보아스가 그에게 이르되
아무개여, 이리로 와서 앉으라.
하니 그가 와서 앉음에 보아스가 그 성읍 장로 열 명을 청하여 이르되
당신들은 여기 앉으라.
하니 그들이 앉음에 보아스가 그 기업 물을 자에게 이르되
모압 지방에서 돌아온 나오미가 우리 형제 엘리멜렉의 소유지를 팔려 함으로 내가 여기 앉은 이들과 내 백성의 장로들 앞에서 그것을 사라고 내게 말하여 알게 하려 하였노라. 만일 네가 물으려면 물으려니와 만일 네가 물으지 아니하려거든 내게 고하여 알게 하라. 내 다음은 나요 그 외에는 물을 자가 없느니라.
하니 그가 이르되
내가 물으리라.
하는지라. 보아스가 이르되
내가 나오미의 손에서 그 밭을 사는 날에 곧 죽은 자의 아내 모압 여인 룻에게서 사서 그 죽은 자의 기업을 그의 이름으로 세워야 할지니라.
하니 그 기업 물을 자가 이르되
나는 내 기업에 손해가 있을까 하여 나를 위하여 물으지 못하노니 내가 물을 것을 네가 물으라. 나는 물으지 못하겠노라.
하는지라. 옛적 이스라엘 중에는 모든 것을 무르거나 교환하는 일을 확정하기 위하여 사람이 그의 신을 벗어 그의 이웃에게 주더니 이것이 이스라엘 중에 증명하는 전례가 된지라. 이에 그 기업 물을 자가 보아스에게 이르되
내가 너를 위하여 사라.
하고 그의 신을 벗는지라. 보아스가 장로들과 모든 백성에게 이르되
내가 엘리멜렉과 기룐과 말론에게 있던 모든 것을 나오미의 손에서 산 일에 너희가 오늘 증인이 되었고, 또 말론의 아내 모압 여인 룻을 사서 나의 아내로 맞이하고 그 죽은 자의 기업을 그의 이름으로 세워 그의 이름이 그의 형제 중과 그곳 성문에서 끊어지지 아니하게 하매 너희가 오늘 증인이 되었느니라.
하니 성문에 있는 모든 백성과 장로들이 이르되
우리가 증인이 되나니 여호와께서 내 집에 들어가는 여인으로 이스라엘의 집을 세운 라헬과 레아 두 사람과 같게 하시고 내가 에브랏에서 유력하고 베들레헴에서 유명하게 하시기를 원하며 여호와께서 이 젊은 여자로 말미암아 내게 상속자를 주사 내 집이 다말이 유다에게 낳아준 베레스의 집과 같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니라.
이에 보아스가 룻을 맞이하여 아내로 삼고 그에게 들어갔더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임신하게 하심으로 그가 아들을 낳은지라. 여인들이 나오미에게 이르되
찬송할지로다. 여호와께서 오늘 내게 기업 물을 자가 없게 하지 아니하셨도다. 이 아이의 이름이 이스라엘 중에 유명하게 되기를 원하노라. 이는 내 생명의 회복자이며 내 노년의 봉양자라. 곧 너를 사랑하며 일곱 아들보다 귀한 네 며느리가 낳은 자로다.
하니라. 나오미가 아기를 받아 품에 품고 그의 양육자가 되니 그의 이웃 여인들이 그에게 이름을 지어주되 나오미에게 아들이 태어났다 하여 그의 이름을 오벳이라 하였는데 그는 다윗의 아버지인 이새의 아버지였더라. 베레스의 계보는 이러하니라. 베레스는 헤스론을 낳고 헤스론은 람을 낳았고 람은 암미나답을 낳았고 암미나답은 나손을 낳았고 나손은 살몬을 낳았고 살몬은 보아스를 낳았고 보아스는 오벳을 낳았고 오벳은 이새를 낳고 이새는 다윗을 낳았더라.
자, 오늘 이제 룻기서 마지막 장 사 장 말씀인데요. 어, 룻기서를 우리가 볼 때 한 가지 이제 어, 중요한 키가 뭐냐면은 여기 이스라엘 안에 시행되던 한 제도를 잘 이해를 해야 되는데, 어, 여기 바로 기업 물을 자라고 이렇게 번역이 되어 있는데요. 이제 원어로는 고엘이라는 그런 제도입니다. 고엘. 이 고엘 제도는 무엇이냐면은 어, 여인들에게 있어 남편이 죽게 될 때, 어, 옛날 사회에서는 남편이 죽으면 뭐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만은 뭐 이스라엘은 더 그렇습니다. 아무것도 못합니다. 여자의 몸으로 할 수 있는 게 하나도 없어요. 그러니까 재산도 없고 힘도 없고 진짜 거지처럼 살아야 되는데 누가 책임져 주지 않으면은 그 여인의 이름으로 뭘 내걸 수 있는 그런 때가 아니에요. 그래서 어, 한마디로 그 여인의 생활을 대책을 세워주는 그런 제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래서 과부를 보호하는 그런 제도인데 우리 잘 아시다시피 첫 번째는 형제가 되겠죠. 그의 형제 중에 하나가 아, 우리 뭐 형이 에, 어떻게 죽게 되었다. 그럼 형수에게 들어가서 어, 그 형수의 가정을 책임져 주는 거예요. 형에게 속해 있던 어떤 기업이라든가 형에게 속해 있었던 모든 권리를 되찾아 주면서 또 아들도 낳아주고, 자, 이런 이제 제도입니다. 근데 형도 죽었어요. 동생도 죽었어요. 다 죽었어요. 예, 그러면은 이제 그 다음부터 확대가 되어가는 거예요. 예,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고 그 첫 번째 친척, 두 번째 친척 이렇게 확대가 되어져 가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어떻게든 그 과부에 대해서 생활을 책임져 주겠다라는 게 이제 성경에 어, 좀 이상해 보일 수 있지만은 어, 가장 이 구약 성경에서 또 중요한 그런 제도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한마디로 여성을, 이 과부를 보호하고 인격을, 어, 그 인격적으로 그를 책임져 주려고 하는 에, 하나님의 그 섭리이고 은혜의 그런 제도인데요. 자, 이게 이제 룻기에서 아주 중요하게 작용을 하고 있죠. 음. 아, 자, 그래서 어제 말씀 보면 이 보아스가, 아, 보아스가 나오는데, 보아스가 에, 룻에게는 이제 나오미에게는 먼 친척이죠. 아, 자, 그래서 이제 보아스의 집으로, 보아스가 이제 타작하는 그런 타작마당에 몰래 이제 룻이 들어가서 어떻게 보면 꼭 유혹하는 것처럼 보이는데, 아, 유혹하는 게 아니고, 어, 자기 권리를 좀 되찾아 달라. 뭐 어디 기댈 데가 없으니까 기대는 거예요. 어, 기대서 좀 찾아달라. 그러면서 이불에 슬쩍 들어가니까, 어, 이 보아스는 참, 음, 너그럽고 은혜로운 그런 사람이죠. 예. 왜 그러냐면은, 어, 사실 보아스 정도 이렇게 모든 것을 다 가진 사람이 뭐 젊은 여자라고 해서 뭐 그렇게 하는 게 아니고, 자기가 마음 먹으면 자기 여종들 중에서 누구든지 얼마든지 그렇게 할 수가 있어요. 근데 그런 게 아니고 이 여인의 먼 타국 땅에서 와서 또 시어머니에게 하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되니까 참 너무 안 됐고, 어, 또 내 친척이고, 어, 여기를 내가 반드시 세워줘야 되겠다. 이런 약속을 어제 하죠. 그래서, 어, 뭐라고 합니까? 아, 거기서 이제 약조로, 어, 보리를 주면서, 어, 내가 반드시, 어, 네 말대로 책임을 이행해 주겠다. 기업 물을 때 그 책임을 반드시 내가 해주겠다. 그리고 위안을 하고 보냅니다. 다만 한 가지가 걸리는 게 있는데, 나보다 좀 순서적으로 앞선 친척이 하나 있다. 어, 그 친구가 만일에 나보다 앞서기 때문에 하겠다 그러면은 나는 뭐 더 이상 못한다. 그러니까 그것만 한번 확인을 해보겠다. 자, 이렇게 하고 이제 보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일 절 말씀에 보면 그 이제 뒤에 내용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일 절 한번 읽어봅니다. 일 절 시작. 보아스가 성문으로 올라가서 거기에 앉아 있더니 마침 보아스가 말하던 기업 물을 자가 지나가는지라. 보아스가 그에게 이르되 아무개여 이리로 와서 앉으라 하니 그가 와서 앉음에. 어, 우리 사장 일 절에 보니까 성문으로 올라갔대요. 보아스가 이제 성문에 올라가서 이스라엘 안에서 이제 성문이라는 곳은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그 한 동네 그 성문으로 들어가는 그 성문 그 앞에 부분에 거기에 이제 조그마한 광장이 있는데 거기서 재판도 이루어지고 시장처럼 이런 거 저런 것 교환도 하고 다른 사람들이 제일 많이 모이는 곳이에요. 예, 거기에서 이제 보아스가 딱 기다렸는데 오늘 성경에 뭐라고 했죠? 마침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마침 사실은 이 말은 무슨 말씀입니까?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들을 인도하시고 계획하셔서 마침 딱 그 사람이 다 지나갔다 이런 말씀이죠. 그러니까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있다는 그런 말입니다. 자, 그래서 보아스가 말하던 그 기업 물을 자가 지나가요. 근데 기업 물을 자에 대해서 뭐라고 써있죠? 아무개 됐습니다. 아무개. <laughs> 이 사람은 아무개예요. 어, 그냥 아무개가 돼버렸어요. 이름도 없고, 음, 도대체 이 인간이 도대체 어떤, 어떻게 지금, 어, 뭐 이, 그 나오미의 가정하고 연결이 돼 있는지 잘 모르겠고, 그냥 아무개입니다. 아무개야 이리 와봐라, 앉아라. 아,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아, 그리고는 오늘 이 절 보겠습니다. 이 절 시작. 보아스가 그 성읍 장로 열 명을 정하여 이르되 당신들은 여기 앉으라 하니 그들이 앉으매. 원래 이게 어떤, 어, 그 규약을 만들고, 어, 어떤 이제 조약을 할 때는 예, 증인들이 필요하죠. 어, 마찬가지로, 어, 이제 증인을 세운 겁니다. 증인은 사실 한두 명만 있으면 돼요. 여러 명 필요 없습니다. 근데 보아스는 확실하게 하기 위해서 그 성읍에 있는 열 명의 장로를 다 불렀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앉으라. 그리고 앉고, 그리고 이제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 삼 절 보겠습니다. 삼 절 시작. 보아스가 그 기업 물을 자에게 이르되 모압 지방에서 돌아온 나오미가 우리 형제 엘리멜렉의 소유지를 팔려 함으로. 예, 보아스가 아, 이제 이야기를 합니다. 어, 지금 이제 사실을 이야기를 하죠. 우리 형제 중에 엘리멜렉이 있는데 그 엘리멜렉이 어, 가지고 있었던 소유를 다 내놔, 내놓을 수밖에 없다. 남자들이 다 죽었다. 자, 이런 이야기를 하게 되는 거죠. 아, 자, 우리 사 절, 오 절, 육 절 쭉 읽어봅니다. 사 절, 오 절, 육 절 시작. 내가 여기 앉은 이들과 내 백성의 장로들 앞에서 그것을 사라고 내게 말하여 알게 하려 하였노라. 만일 네가 물으려면 물으려니와 만일 네가 물으지 아니하려거든 내게 고하여 알게 하라. 내 다음은 나요 그 외에는 물을 자가 없느니라 하느니 그가 이르되 내가 물으리라 하는지라. 보아스가 이르되 내가 나오미 손에서 그 밭을 사는 날에 곧 죽은 자의 아내 모압 여인 룻에게서 사서 그 죽은 자의 기업을 그의 이름으로 세워야 할지니라 하니 그 기업 물을 자가 이르되 나는 내 기업에 손해가 있을까 하여 나를 위하여 물으지 못하노니 내가 물을 것을 네가 물으라. 나는 물으지 못하겠노라 하는지라. 아멘. 자, 우리 엘리멜렉, 우리 친족의 엘리멜렉이 있지 않냐. 아, 그 땅을 지금 물으려고 나오미가 내놨다. 자, 이렇게 하니까 이 아무개 씨가 어, 네가 이제 나보다 더 앞서니까 어, 네가 물으려면 물으고 어, 아니면은 내가 다음 차례니까 그 다음엔 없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니까 아무개 씨가 어, 내가 하겠다 이렇게 합니다. 좀 이게 멍청한 친구 같아요.
이게 뭐 땅을 그냥 거저 주겠습니까? 어, 근데 내가 하겠다. 뭐 욕심을 낸 거죠. 어, 근데 이제 보아스가 이제 자세하게 이야기합니다. 야, 네가 하겠다고? 어, 그러면은, 어, 네가 나오미의 그 밭을 가지고 오는 것뿐만이 아니고, 어, 그 다음에 이게 잃어버렸던 거, 거기 남자들 다 없다. 그러니까 그 룻에게서, 그 여인 룻에게서, 어, 죽은 자의 기업을 다 세워야 되고 그의 이름이 올 수 있도록 아들도 낳아주고 다 해야 된다. 어, 가만 따져보니까 어, 이게 아니거든요. 어, 안 하겠다. <laughs> 처음에 하겠다 그랬다. 어, 나 안 하겠다. 어, 이렇게 돼버린 겁니다. 어, 좀 멍청한 친구죠. 예. 그러니까 좀 그때, 어, 그래도 조금만 생각을 해보고, 아, 이게 기회구나. 어, 그래도 좀 어렵지만 내가 감당하겠다 이랬으면은 이 아무개 씨가 아니고 보아스 이름 대신에 이 사람의 이름이 성경에 있지 않겠습니까? 그 이해타산만 막 따지고 뭐 그냥 손익계산만 딱 따지고 그러다가 이렇게 멍청한 짓을 한 거예요. 예. 그러니까 우리가요, 믿음 생활하면서, 어, 참 이런 걸 배울 게 있죠. 성경을 통해서. 당장의 이익관계, 당장의 눈앞에 있는 것들, 이런 것들 때문에 막 따지다가 나중에 큰 코 다치는 게 얼마나 많습니까? 예. 그러니까 우리 이익관계 당장은 손해를 보는 것 같더라도 나중에 시간이 지나고 보면은 아, 하나님께서 이렇게 인도하셨구나, 이런 게 얼마나 많아요. 그래서 사실 예, 기독교인들이 그 앞에서 지는 것 같지만 지는 게 아니죠. 그거를 손해 보면 하나님께서 나중에 정말 선하게 되면은 선하게 우리 인생 가운데 채워주시는 은혜가 있더라는 겁니다. 근데 이 멍청한 아무개 씨는 그냥 아무개로 남은 거예요. 어, 사실 보아스보다 더 앞선 사람인데, 에, 우리가 알다시피 이게 얼마나 명예로운 그런 가문입니까? 어, 우리 뒤에 보면, 어, 맨 이십이 절 보면은 오벳은 이새, 이십일 절 이십이 절 한번 볼까요? 이십일 절 이십이 절 시작. 살몬은 보아스를 낳았고 보아스는 오벳을 낳았고 오벳은 이새를 낳고 이새는 다윗을 낳았더라. 이 가문에 누가 나와요? 다윗 왕이 나오는 거예요. 다윗 왕이. 예. 어, 쭉 따져보면은 다윗 왕의 증조 할아버지가 되는 거예요. 그걸 모르죠. 얼마나 그 명예로운 그런 가문이 됩니까? 이걸 알 수가 없는 이 멍청한 아무개 씨는 주판 딱딱 튕겨보다가 <laughs> 나 안 하겠다 이랬는데 이 기회를 뻥 차버린 겁니다. 어, 이게 참 우리에게 보여주는 그런 중요한 게 있죠. 자, 아, 그리고 나서 이제 보아스는 어, 그래? 그럼 이제부터 공식적으로 내가 딱, 아, 이걸 증인을 통해서 딱 만들겠다. 그래서 칠 절부터 십 절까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칠 절부터 십 절까지 시작. 옛적 이스라엘 중에는 모든 것을 무르거나 교환하는 일을 확정하기 위하여 사람이 그의 신을 벗어 그의 이웃에게 주더니 이것이 이스라엘 중에 증명하는 전례가 된지라. 이에 그 기업 무를 자가 보아스에게 이르되 내가 너를 위하여 사라 하고 그의 신을 벗는지라. 보아스가 장로들과 모든 백성에게 이르되 내가 엘리멜렉과 기룐과 말론에게 있던 것 모든 것을 나오미의 손에서 산 일에 너희가 오늘 증인이 되었고 또 말론의 아내 모압 여인 룻을 사서 나의 아내로 맞이하고 그 죽은 자의 기업을 그의 이름으로 세워 그의 이름이 그의 형제 중에 그곳 성문에서 끊어지지 아니하게 하매 너희가 오늘 증인이 되었느니라 하니. 아멘. 자, 칠 절부터 십 절 말씀 보니까 이제 확실하게 증인을 세워서 이것을 이제 만들어 나가는 거죠. 어, 그래서 이제 이 당시에 한 이제 전통이 쭉 나옵니다. 신을 벗는지라 이랬는데, 어, 내가 이거 안 하겠다 그러면 신을 벗고, 어, 사실은 신만 벗는 게 아니고 그 다음에 또 후속 조치가 있습니다. 어, 이게 굉장히 불명예스러운 거예요. 어, 이스라엘 사회에서 이 책임을 다해야 되는 걸 안 한다라는 거 굉장히 수치스러운 겁니다. 예, 주판만 딱딱 튕기는 거 아주 야비한 인간으로 보여요. 하나님의 뜻을 이행을 안 하니까 신을 벗고 그 다음에 아주 모욕을 주는 겁니다. 너는 기업도 못 무른 아주 바보 같은 인간이다. 이렇게 해서 모욕을 줘버려 딱 팽개쳐 버리고 그 다음에 이제 보아스가 이걸 이제 다 아울러서 이제 가져가게 되는 거죠. 어, 자, 그리고 이제 우리 십일 절 십이 절 아주 중요한 얘기인데 십일 절 십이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성문에 있는 모든 백성과 장로들이 이르되 우리가 증인이 되나니 여호와께서 네 집에 들어가는 여인으로 이스라엘의 집을 세운 라헬과 레아 두 사람과 같게 하시고 내가 에브랏에서 유력하고 베들레헴에서 유명하게 하시기를 원하며 여호와께서 이 젊은 여자로 말미암아 내게 상속자를 주사 내 집이 다말이 유다에게 낳아준 베레스의 집과 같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고. 예. 자, 여기에 음, 이제 장로들이 이제 축복을 한 그런 내용이 나오는데 이 축복의 내용 중에 누가 나오죠? 이스라엘의 집을 세운 라헬, 레아, 아, 야곱의 아내죠. 두 아내. 예, 이 두 아내는 어떤 사람입니까? 사실은 이 가나안 땅에 살던 여인들이 아니죠. 먼 나라에 살던 여인인데, 어, 야곱이 그 먼 데까지 가서 이 두 아내를 데리고 왔는데, 에, 어찌 보면 이스라엘이란 이 나라에, 아, 나라의 어떻게 보면 국모라고 해야 될까요? 예, 아니, 국모는 아니죠. 예, 하여튼 그 조상의 이스라엘의 어머니가 된 사람들이에요. 먼 타국에서부터 와서, 어, 이런 여인이 등장을 하고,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십이 절에 보면 유다와 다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창세기 아주 유명한 사건 아닙니까? 야곱의 아들 중에 유다가 있는데, 아, 유다의 그 아들들이 문제가 생겼어요.
어, 다말이라는 여인을 며느리로 맞았는데 첫째 아들이 죽어요. 어, 그 둘째 아들을 음, 또 이제 이 고엘의 제도에 따라서 들어갔는데 둘째 아들도 또 죽습니다. 그러니까 유다가 셋째 아들이 있었는데 셋째 아들 보호하기 위해서 어, 다말에게 그걸 안 합니다. 아, 안 했더니 다말이 가만 보니까 이러다가 내가 큰일 나겠거든요. 어, 그래서 어, 이게 참 얘기하기도 민망한데 잘 아시죠? 창세기 말씀에 보면은 어, 몰래 밤에 이제 복장을 이제 창기 복장을 하고 그 시아버지를 유혹을 합니다. 어, 그리고는 그렇게 아들을 얻어요. 근데 이게 이상한 장면에 대해서 성경에서 뭐라고 하면 참 지혜로운 여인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무슨 뭐 즐기려고 한 게 아니고 이 제도에 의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말씀에 의해서 어, 이 아버지가 어리석은 거죠. 어, 그걸 그대로 이행을 해줘야 되는데 안 해줬기 때문에 그 기업을 위해서 일어난 제도. 그래서 어떻게 했든 그렇게 해서 낳은 아들이 베레스죠. 베레스. 자, 이 내용들이, 이 여인들이 다 어디에 등장합니까? 마태복음 일 장에 보면은 예수님의 족보에 다 등장하는 거예요. 룻을 이제 그것과 같이 비대서 이야기하는 겁니다. 우리 족보에도, 우리 이스라엘 안에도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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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인들이 있다. 참 현숙한 여인들이 있다. 바로 룻이 그와 같이 되기를 원한다. 아, 이렇게 축복을 한 겁니다. 자, 우리 십삼 절, 십사 절 쭉 읽어봅니다. 십삼 절, 십사 절, 십오 절까지 쭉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에 보아스가 룻을 맞이하여 아내로 삼고 그에게 들어갔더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임신하게 하심으로 그가 아들을 낳으니라. 여인들이 나오미에게 이르되 찬송할지로다. 여호와께서 오늘 네게 기업 물을 자가 없게 하지 아니하셨도다. 이 아이의 이름이 이스라엘 중에 유명하게 되기를 원하노라. 이는 네 생명의 회복자이며 네 노년의 봉양자라. 곧 너를 사랑하며 일곱 아들보다 귀한 네 며느리가 낳은 자로다 하니라. 아멘. 이제 보아스가 이제 같이 결혼을 하고 어, 아이를 임신하고 아이를 낳게 되는 그런 장면이 나옵니다. 여기 이제 여인들이 등장을 해요. 사실 룻기서에서 여인들이 어, 이전에도 등장을 합니다. 전에는 우리 일 장에 보면 일 장 마지막 부분에 보면 나오미가 어, 이제 베들레헴으로 들어왔을 때 그 베들레헴에 들어올 때 이 여인들이 막 등장을 하죠. 막 그러면서 어, 쟤 나오미 아니냐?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어, 쟤 나오미인데? 이게 무슨 말일까요? 사실 조롱 섞인 말이에요. 조롱 섞인 말. 야, 네가 나오미인데 이름값도 못하고 어, 행세가 거지처럼 돌아오니까 야, 네가 뭐 잘 먹고 잘 살겠다고 갔더니 뭐 이 꼴로 돌아왔냐 이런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나오미가 그 말을 듣고 뭐라고 합니까? 어, 나오미가 그 말을 듣고 야, 나 나오미가 아니야. 이제는 마라라고 불러. 어, 다 잃어버렸어.
남편도 죽고 아들도 둘 다 다 죽고 빈털터리로 오게 돼서 하나님이 나를 버리셨나 봐. 이렇게 쓸쓸하게 돌아올 때 그때 그 여인들이 오늘 여기 말씀을 보면 어떻게 하면 완전히 달라졌어요. 찬송을 하고 축복을 하고 막 그래요. 사람이 이렇게 간사해요. 그죠? 예. 방금 전까지는 막 어, 죄송합니다. 방금 전까지 막 어? 저주하고 야 저거 저거 나오미 아니야 저거 저거 막 이렇게 어, 약 올리던 그 여인들이 며칠 사이에 그냥 완전히 달라졌어요. 달라져서 찬송할 것이다. 예. 이 남편도 참 중요한 것 같긴 해요. 어, 이 유력한 이 사람을 하나 얻게 되니까 찬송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이스라엘에게 뭐 유명한 사람이 될 것이다. 십오 절에 보면은 네 생명의 회복자이고 내 노년의 봉양한 자다. 너를 사랑하며 일곱 아들보다 귀한 내 며느리가 나. 이 며느리에 대해서 막 칭찬을 그냥 거품을 물고 하게 되는 거죠. 심지어는요, 십칠 절에 보면 어, 십칠 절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그의 이웃 여인들이 그에게 이름을 지어주되 나오미에게 아들이 태어났다 하여 그의 이름을 오벳이라 하였으며 그는 다윗의 아버지인 이새의 아버지였다. 이름까지 지어줍니다. 이름도 여인들이 지어준 거예요. 크, 오벳이다, 오벳. 오벳이라는 말은 섬긴다 그런 뜻입니다. 예배자라는 말이에요. 예배자. 예. 아, 이게 정말 축복받은 집안이구나. 이렇게 하면서 여인들이 막 축복을 합니다. 자, 결론적으로 이제 룻의 결론이 무엇이겠습니까? 어, 사실은 룻은요, 빈털터리로 왔어요. 아무것도 없어요. 그런데 보아스라는 사람을 만나죠. 보아스라는 사람 만나서 어, 다 채워주십니다. 보아스를 통해서 빈털터리의 인생들이, 인생이 완전히 역전되고 회복되었다. 이런 것을 이제 보여주고 있는 거죠. 어, 한마디로 우리가 어, 사실 빈털터리로 아무것도 없이 에, 그냥 마라처럼 고통처럼 오게 되었을 때 그 모든 것들을 어, 누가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회복시켜주는 구원자로 오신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보아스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의 가정을 회복시켰듯이 예수를 만난 인생이 그 안에서 다시 회복되고 구원의 기쁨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자, 이것이 룻기서의 결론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 이 말씀 가만히 기억하시면서 음, 많이 기억하십시다. 참 인생 가운데 아, 주판만 탁탁 튕기고 이리저리 막 튕기고 이렇게 어리석은, 그러다가 어리석게 끝나는 그런 인생이 있어요. 결국은요, 평생 숫자 노름만 하다 끝나요. 어, 돈만 쳐다보고 돈이 뭐 얼마 쌓이고 뭐 우리 재산이 얼마 쌓이고 애들이 얼마 쌓이고 결국은 죽습니다.
죽을 때는 아무것도 못 가져가요. 빈털터리로 가야 되는 인생이에요. 예, 그렇지 않습니까? 그렇게 어리석은 인생들 되지 마시고 좀 룻처럼, 그리고 오늘 어, 이 여인들 다말처럼, 음, 또 어, 레아와 어, 라헬처럼, 예, 아무것도 없는 그런 인생이지만 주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 믿고 어, 일어설 수 있는 회복된 인생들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